안녕하세요. 훈조영농원입니다. 텃밭, 상가, 놀이터, 학교, 정원, 공원. 어, 우리 주변에는 잡초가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 잡초를 뽑아버리고 싶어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 어, 도구를 이용해서 캔다거나 아니면 일일이 손으로 다 뽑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비효율적이고 능률도 떨어지게 되죠. 힘도 들고요. 근데 이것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초제냐고요? 제초제는 조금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데는 어, 적합한 방법은 아니죠. 그래서 이것을 친환경 천연 제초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또 대한민국 최고의 제초제 전문 유튜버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잡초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잡초를 손쉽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최근 각광받고 있는 게 바로 세배식초죠. 어, 세배식초는 일반 식초에 비해서 산도가 세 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배식초인데 일반 식초는 산도가 육 퍼센트죠. 그리고 두 배 식초는 십이 퍼센트, 세 배 식초는 십팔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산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제초 효과는 뛰어나죠. 그럼 여러분들이 어, 그러면 학훈이 아빠, 빙초산 같은 경우는 무려 구십구 퍼센트가 산도인데 그러면 빙초산이 더 좋은 거 아니냐, 그래 빙초산을 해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 맞아요. 어, 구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전에 여러분들이 뿌리시면 오후 되면은 풀이 죽어 있습니다. 좋긴 좋은데, 음, 빙초산에 핸디캡이 있어요. 어, 빙초산은 강산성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텃밭 같은데 그것을 뿌려지게 되면은 음, 땅을 산성화 시킬 수 있다는 점, 이것이 안 좋고요. 두 번째는 이게 냄새가 너무 심해요. 냄새가 너무 심해서 그렇게 썩 좋은 방법 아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서는, 어, 다룰 때 조심히 다뤄야죠. 잘못해서, 어, 피부에 접촉만 하게 되면 화상을 입죠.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아이고, 이 화상아. 네, 이기 때문에 빙초산 결코 천하고 싶지 않은 천연 제초제입니다. 물론 잘 됐습니다만은요. 그래서 이제 세배식초 같은 경우는, 어, 오늘 뿌렸다 하게 되면은 이틀 후게 되면은 풀이 죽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관련 사진은 띄워 드릴게요. 음, 요것은 이제 제가 상가 앞에서 했던 사진이고요. 오늘 확인해서 보니까는 다 죽어 있었고요. 그리고 요 사진은, 어, 놀이터, 놀이터 앞에. 여러분들 왜 보도블록 같은데 좀 잡초 뽑기 힘들잖아. 이럴 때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또 세 번째 사진이 학교 앞에, 어, 어린이들, 어, 뛰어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일단 이제 제초제 할 수 없으니까 이런 데다가 이제 세배식초 하시게 되면 좋죠.
어, 그리고 다른 영상 유튜버 분들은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어, 세배식초 외에다가 효과를 더, 어, 증가시키기 위해서, 어, 퐁퐁도 넣고 비료도 넣고 온갖 자재들을 <laughs> 다 넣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제초제를 만드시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영상에서 비료와 퐁퐁을 넣는 이유, 퐁퐁 같은 경우는 이제 계면 활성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친수성, 물과 잘 혼합이 돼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접시 닦을 때 퐁퐁 넣게 되면 어때요? 잘 닦이죠. 예, 이제 이것은 어, 어, 물과 잘 흡수되게끔 잘 섞기 위해서 이제 퐁퐁을 넣는 건데, 퐁퐁을 굳이 안 넣으셔도 되고요. 또 비료 넣는 것은 어, 잘 침투시키기 위해서 식물체 내에다가 하기 위해서 이제 넣는 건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세배식초 단용으로 하셔도 풀 잘 죽습니다. 그리고, 어, 분무기, 음, 영상 보게 되면은 뭐 따로 별도로 뭐 일 리터 용기에 뭐 분무기를 구입을 해서 했을 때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일반 여러분들, 음, 자동차 이거 세정용품인데 쓰고 남은 거 그런 거 갖다가 했고요. 그리고 아니면은 다이소 가셔가지고 분무기 하나 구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분무기로 이렇게 뿌리시면 돼요. 근데 또 영상에서 보시게 되게 되면은 뜨거울 때 하라고 말씀들 하시잖아요. 음, 뭐 열두 시, 한 시, 두 시 뜨거울 때 하시라고 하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아침 이슬을 맞지 않는 게 낫죠. 그래서 대략 좋은 적합한 시간은, 어, 열 시 정도, 열한 시, 그리고 오후는 한 네 시, 다섯 시, 그때 그냥 풀에 흠뻑 뿌려주시게 되면, 이래가지고 뿌려주시게 되면은, 예, 풀 잘 죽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이런 천연 제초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고 진실된 정보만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훈조경농원 농원지기 학훈아빠였습니다. 고맙습니다.